안녕하세요. 살레시오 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72쪽에 있는 F-01 주제 찾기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처하고 제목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이런 주제 추론 문제는 이 글의 주제의 핵심 영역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주제니까 주제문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 글의 제목을 먼저 쓰면요. 제목은요. 자, Lake Bovigon 효과라고 쓸게요. 자, Lake Bovigon effect라고 쓰겠습니다. 이게 키워드죠. 자, Lake Bovigon effect. 자, 이게 지역 이름인데, 자, 이 지역이 어떤 효과냐? 이 지역, 이 효과가 어떤 효과냐? 나는 평균 사람보다 뛰어나다. 나는 평균 사람보다 뛰어나다. 즉, 나는 뭡니까? Above average죠. 나는 평균보다 뭐한 사람이다? 위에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로 말하고 있는 거죠. Above average. 평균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사람의 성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는 tend to believe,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라 믿느냐? 우리가 가지고 있대요. Host of socially desirable characteristics. 사회적으로 desirable 하면 바람직한. 나 좀 괜찮은 사람이야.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죠. 그리고 또 뭘 믿고 있냐? A and B죠. 우리는 뭘 믿고 있습니까? 믿는 경향이 있냐? We are free of. 우리는 이거로부터 자유롭대요. Most of those, 이런 것들이죠. 대부분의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입니까? Socially undesirable. 사회적으로 그렇죠. 바람직하지 않는 것들로부터는 뭐하다? 되게 자유롭다라는 그렇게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나는 사회적으로는 desirable하고 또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는 것으로부터는 되게 자유로운 것들을 가지고 있다. 즉 나는 사회적으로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고 뭐한다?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나머지는 그에 대한 뭡니까? 이제 예시가 나오고 있네요. 그럼 여기 부분이 뭡니까? 이 글의 주제로서 확인할 수 있겠죠. 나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다 <coughs> 라는 게 이 글의 내용입니다. 자, 어떤 예시가 나오나 볼게요. 자, a large majority of general public. 죄송합니다. 자, 대다수의 일반적인 대중들은요. 자, 주어가 되겠죠. 동사 생각합니다. 자, 이거 시험 문제 낼 수 있겠네요. Thinks가 맞는지 think가 맞는지 물어볼 수 있겠죠. 자, a large majority of 무슨 표현입니까? 부분 표현으로 나오고 있네요. 부분 표현은 수일치력이 뒤에 있다고 하겠죠. General public을 단수로 봐서 s가 붙어 있겠죠. 자, 대부분의 일반 대중들은요, 생각합니다. 뭐라 생각하냐? They are more intelligent. 그들이 좀 더 뭐하다고? 더 영리하다고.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시험 문제에 intelligent가 맞는지 Intelligent가 맞는지 intelligible이죠. 화면이 잘 안 되네요. 자, 좀 키울게요. Intelligible. Intelligible 하면 뜻이 뭡니까? Intelligible 하면 알아차릴 수 있는, 알아먹을 수 있는 이런 말이 되겠죠. 알아먹을 수 있는, 이해 가능한 이런 말이죠. Understandable의 의미라고 그랬었죠. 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하다? 자, intelligent하다, 똑똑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fair-minded, 좀 더 뭐하다? 정의로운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less prejudiced, 편견도 덜합니다. 그리고 more skilled, 좀 더 뭐하다? 운전이 뛰어나대요. 어디 아래에서? Behind the wheel of automobile. 바로 뭡니까? 자동차의 바퀴 아래에서 이 말이니까 운전할 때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동차의 바퀴 뒤에서라는 말은 운전할 때 나는 똑똑하고 정의롭고 편견도 없고 좀 더 스킬이 있다라고 생각한대요. Than 누구보다? The average person, 보통 사람들보다. 즉 나는 뭐하다? 평균 이상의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This phenomenon, 이 현상은 so reliable and ubiquitous that 그랬네요. 저기 so that 구문 또 나왔죠? So와 that이 떨어져 있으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 현상은 너무나 reliable해서 믿음직해서 이 말이 되겠죠. 너무나 믿음직하고 ubiquitous, 도처에 널려 있어서, 즉 너무나 흔한 일이라 이 말이 되겠죠. ubiquitous의 다른 말은 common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나 흔해서 that it has come to be known as the Lake Wobegon effect. 바로 이것이 무엇이라고 불린다? Lake Wobegon effect라고 불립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럼 이 Lake Wobegon effect가 무엇인지 뒤쪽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캡처하고 갈게요. 자, Lake Wobegon effect가 무엇인지 자, 컴마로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 컴마는 바로 부연 설명의 동격을 나타내게 되겠고 Lake Wobegon effect는 after Garrison Keillor's fictional community, 바로 after는 여기서 무엇 무엇을 본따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게리슨 켈러란 사람의 자, 허구적인 공동체를 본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냐? Where 꾸며주고 있죠. 자, the women are strong, the men are good looking, and all the children are above average 말했었죠. 자, 보통 여성들은 강인하고 남성들은 좋은 외모를 가졌으며 all the children, 자, 모든 아이들은 above average, 바로 평균 이상이었다. 즉, 이 Lake Wobegon이란 지역의 효과는 바로 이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above average, 바로 평균 이상의 그런 socially desirable characteristic을 가졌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즉, 모든 사람들이 나는 사회적으로 뛰어난 사람입니다. 평균 이상의 사람입니다라는 이런 허구적 공동체를 본따서 지은 이름이 이 지역의 이름이고 이런 효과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는 거죠. 자, 아래 내용은 그와 동일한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Above average, above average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럼 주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5번의 보기를 보시면요. 먼저 캡처를 할게요.
자, 평균 이상의 사람이다라는 그런 성향을 가졌단 말이 이 글의 주제라 그랬었죠. 자, 보시면 1번에 importance of having positive self-image as a leader. 자, 중요성이라고 그랬는데 뭐의 중요성입니까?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갖는 것의 중요성. 리더로서 지금 이건 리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1번 아웃이겠네요. 자, 2번 흔한 믿음이래요. 어떤 믿음입니까? We are better. 우리가 좀 더 낫대요. Average 평균보다 맞네요. 나는 평균보다 나은 사람이라고 믿는 경향이 되겠죠. 그래서 바로 Lake Wobegon 효과랑 맞죠. 그래서 정답은 2번. 3번은 경향인데 뭐 하는 경향? 우리가 superior to us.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월하다. 아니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이 others 다음에 are inferior라고 답을 바꿨다면, 만약 이 부분이 inferior 라고 바꿨다면 답은 3번도 맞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superior 또 우월하니까 다른 사람이 우리보다 우월하다 그랬으니까 답이 아니겠죠. 4번의 reasons 이유입니다. 무슨 이유? 우리가 항상 above average 보통의 사람들보다 더 위에 있으려고 노력하는 이유 아니죠. 우리는 이미 위에 있다고 믿고 있죠. 5번은 편견의 위험성, 이것도 아니죠. 우리 정답은 2번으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F-01 마치도록 하겠습니다.